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예수님만 십자가형을 받은 게 아니고 죄수 두 명도 함께 십자가형을 받아 못 박혀 죽습니다. 이 두 다른 행악자라 나오는데 이름이 안 나와요. 바라바는 나오는데 이, 이 죄수 둘, 예수님 좌우에 십자가형을 당해서 죽은 이 죄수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죄수는 뒤에 그 삼십구 절 어, 뒤에 보면은 한 죄수는 어, 예수님께 어, 자신의 죄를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의로움을 말하면서 어, 구원받습니다. 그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했어요. 아, 그럼에도 이 두 죄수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다는 게 어, 구레네 사람 시몬 이름이 나오는 것, 또 바라바 이름이, 이름이 나오는 것과 좀 대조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곳이 골고다 언덕이에요. 어, 골고다. 어, 우리가 또 갈보리 언덕 이러죠. 어, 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라틴어가 갈보리예요. 골고다는 그리스도 헬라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라틴어로 어, 돌렸을 때 이제 갈보리로, 뜻은 해골입니다. 그 이름이 무시무시하죠. 그 죄수를 처형하는 장소로 사용되었대요. 그리고 주변에 공동묘지가 있고요. 삼십사 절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못 박혀 이제 달리시는데, 예수님이 그 십자가 위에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근데 이 기도가 누가복음에만 나오는데요. 예수님의 중보기도입니다. 근데 이 기도 보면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 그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달려 죽으시면서까지도 죄 사함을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죠.
예수님의 십자가 달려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우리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예수님의 모습이 어린 양이라 지금도 십자가의 그 흔적을 가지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어, 내 죽음을 인하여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하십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나? 왜 사람들이 지금도 악을 행하나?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해서랍니다. 근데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 무식한 사람들이 아니죠. 대제사장이요, 서기관이요, 장로요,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 사회에서 가장 똑똑한 지식인들입니다. 또 권력자들이고, 그들은 자기 나름 똑똑하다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저들을 알지 못함이다 하는 것은 다른, 다른 말씀이죠. 저들이 지식은 많으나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그런 무지함을 말합니다. 지금도 많이 배웠다 하고 많은 것을 가졌다 해도 무지한 사람이 많죠. 알아보니 그렇대요. 머리 좋아도 쓸모없고, 사람이 좋아도 쓸모없고, 경륜이 많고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받아도 쓸모없어요. 가장 쓸모있는 인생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유대사회에 잘 나간다는 사람들 다 예수님을 죽이는데 협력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저들의 무지를 용서해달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안다 안다 해도 사실 우리 소견대로 살면서 예수님을 죽였던 유대인들처럼 교회를 죽이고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죽이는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참 이 아이러니가 이 아이러니가 교회에 넘치고 있습니다. 보세요. 예수님이 그 위에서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니까 그 밑에서 그 군사들은 로마 군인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그 옷을 벗겨서 그 옷을 제비 뽑아 서로 나눠 가집니다. 참, 이 장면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밑에는 예수님의 그 옷을 제비 뽑아 가지는 것. 왜 제비 뽑아 가졌을까? 시편 이십이 편, 그 십팔 편 보면, 십팔 절 보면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지는 그런 예언이 있습니다. 시편을 적었을 때는 아, 몰라요, 그죠? 그 저자도. 그러나 시편 이십이 편의 그 말씀이 예언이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적으면 하나님이 그 내용을 하나님의 계획으로 사용하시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사형수의 옷을 나눠 가지는 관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료들을 하면은 음, 그렇게 사형수들의 옷을 나눠 가짐으로 사형수에 대한 어떤 어, 사형시킨 그런 마음을 어, 서로가 나눠 가져서 어, 마음을 달랜답니다. 제가 언젠가 어, 간증을 들었는데요. 그 교도소에서 일한 분의 간증인데요. 사형 집행하고 난 뒤에 그날은 어, 사형 집행에 관련되는 그 공무원들이 집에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집에 들어가지 않고 다 같이 밥을 먹고 어, 같이 어떤 호텔이나 여관에서 이야기 나누다가 잔답니다. 우리가 들으면 어, 왜 그러지 싶죠. 그런데 사형수를 어, 죽인 어, 이 그들의 이 같은 마음 있죠. 가족도 모르고 친구도 모르고 이제 그 마음을 서로가 나누는데요. 뭐 이게 이제 제가 지금 한 말이 그 당시 로마 군사들의 그 사형수 옷을 나누는 관례의 이유, 이유인지 그건 확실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요 내용을 읽으면서 예전에 그 교도소에서 일했던 그분의 말이 자, 생각나네요. 그거 들을 때 되게 인상 깊었어요. 저도 처음 알았거든요. 삼십오 절 보면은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고 관리들은 비웃어. 저가 남은 구원하였는데 아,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나 이런 거죠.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그래 유대인의 왕이면 자신도 구원해보라 한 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하신 것에 대해서 그리스도가 구원자죠. 그러니 구원자만 너부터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해라 하는 거죠. 두 가지입니다. 유대인의 왕 그리스도. 이 두 가지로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고 때리고 그럽니다. 어, 삼십육 절 보면 군인들이 희롱하면서 나아가 어, 신포도주를 주면서 하는 말이 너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어, 너가 너를 구원하라 하죠. 아, 이거는 앞에 백성들 관리들, 유대인 어, 지도자들, 같은 말입니다. 모두가 예수님이 구원자면 그리스도면 너부터 구원해라. 네가 왕이면 너부터 구원해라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 왕이라 이 말, 이걸 어, 패로 이렇게 써가지고 붙여놨어요. 그것도 히브리어, 로마어, 헬라어 다 써가지고 그래서 누구든지 읽을 수 있도록 요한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십니다. 십자가 달려 죽으시면서도 우리의 죄를 사해달라 기도하시는데 그 밑에 옷을 나누고 구경하고 비웃고 그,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죽으셨다. 마지막 날에 교회가 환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의 종들 또한 이와 유사한 일을 당하지 않겠습니까? 그 누가 그 환난을 감당하겠습니까? 물론 그 일곱 나팔로 나오는 그 중에서 일곱째 나팔에 일곱 대접, 그 마지막 대환란은 그 하나님이 신실한 사람 하늘로 올리신다고 믿어요. 그럼에도 그 일곱 인의 그 일곱 나팔의 그러한 환란을 그 또한 아주 어, 큰 환란일 건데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앞에 우리 구레네 시몬 어, 그냥 구경 왔다가 어, 생각지 않게 예수님의 십자가 지고 간 사람이 있죠. 지금 우리도 이 시대에 태어나가지고 교회 다녔어. 또 말씀을 배웠어. 그 우리가 지게 된 십자가, 아, 참 힘들다 싶어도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죽으나 반드시 살아나고 영생하는 십자가입니다. 성도님들, 이 서울이기는교회 오셔가 그 여러분이 여러 검으로 수고하는 것, 또 마음에 고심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헛되지 않을 거다. 저는 확신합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이 말 저 말로 조롱하고 희롱하고 무시하고 뭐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언젠가 그 우리의 믿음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인 것을 확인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것을 반드시 보게 되고 누리게 되며 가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읽고 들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예수님의 십자가 따라가게 하소서. 억지로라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그 고통 중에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 예수님의 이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믿음으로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